옆집은 길이 없는 맹지입니다. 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된다는 이야기가 나오자 갑자기 옆집은 다양한 방법으로 분쟁을 일으켰습니다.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재생 목록에 있는 맹지 탈출 사건을 참고하세요. 옆집 할머니는 파출소장까지 동원해 우리 집 사유지를 구미시 소유로 넘겨 맹지 탈출을 시도했으나 실패했습니다. 그러자 없다던 자식들이 속속 등장하며 방송국에 허위 제보를 감행합니다. 궁금한이야기 PD는 우리 집이 옆집 할머니를 괴롭히는 쪽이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PD에게 모든 증거를 보여줬고 옆집 할머니와 자식들이 허위로 제보했다는 것을 알려줬습니다. 옆집 할머니와 아들은 방송 취재 중에도 본인의 지인들과 함께 방송 조작을 시도했습니다. 방송 취재 후반에는 옆집 할머니와 자식들의 목적이 맹지 탈출임이 드러났습니다. 방송을 철저하게 이용해 맹지인 땅을 대지로 만들어 부동산의 가치를 높이려고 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은 사건을 취재한 궁금한이야기 PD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중요한 부분들은 모두 편집되었습니다. 그리고 동의 없이는 방송을 내보내지 않을 것이며 생각할 시간을 주겠다는 약속도 어기고 동의 없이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지금부터 나올 영상은 궁금한이야기 Y에서 나온 담당 PD와 처음 만나 이야기하는 상황입니다.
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그러니까 화해가 멀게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대화로 좀
저분은 화해하고 싶어해요. 말로는.
말로는
근데 뒤로 고소를 몇 건을 넣었어요.
예, 그 고소를 안 된 거 압니까?
그럼 제가 어떻게 사과를 받아야 이거는 안 된다니까요.
하는. 네, 하세요.
제가 드는 생각은 많이 억울하실 것 같고 그래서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요, 그러니까 뒤집을 필요도 없어요. 저희는 법의 힘을 빌릴 겁니다. 그러라고 법이 있는 거잖아요.
그 고소장이 접수가 돼서 조사받으러 오라 마라 하고 이렇게 뭔가 위압감 내지는 그런 그 전에 있었던 그 파출소장 되시는 분한테도 뭐 그렇게 뭔가 찍어 누르는 듯한 그런 것들을 많이 받으셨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은 좀 따져 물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해결해야죠. 그것도 제가 당사자인데. 방송의 힘을 빌릴 생각이 없어요.
저희는 솔직히 방송 안 나왔습니다.
그 사장님도 우리한테 얼마나 괴롭힌 줄 압니까?
예.
막 몇 번 오고 막 억압을 냈지만 아니요. 하라고.
나중에는 이걸 실었는가?
능가라 하더라고요. 그리고 피디님께서 그래 하시겠습니까? 이 하래.
못하죠.
와, 누가 그럽니까? 그래.
못하죠.
그래, 아까 그래서 이 카드는 뭐 방송까지 멸수 있겠다 했던 진짜 했다.
그 방송으로, 예.
그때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셨어요.
내 방송 꺼지 내가 제보하면 이긴다 하더 그래.
방송에 제보하면 이긴다고.
그 소리 생각났다 이제 하더라.
뭐 이게 뭐 바로 뭐 기사화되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그 프로그램이 어쨌든 궁금한이야기 Y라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말씀하신 그런 속 내용들이 주로 다뤄지는 부분이어서 그래서 뭐 아드님이나 가족분들 지금 뭐 잠깐이지만 얼핏 이야기 들었을 때에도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수년째 계속 시달리셨고 그리고 앞으로도 그러실 것 같은데 제가 판단했을 때에는 여기 가족분들이 피해자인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도 그러니까 약간 이용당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연로하시고 되게 아프시고 근데 지금 길이 이렇게 막혀 있다 그런 제보로 해서 왔지만 알고 봤더니 이게 아닌 상황이니까 예, 이런 부분들의 이야기들은 충분히 좀 이야기가 될 것 같거든요.
예. 예.
할머니의 저런 모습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정말 한 가족이 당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충분히 예, 수년째 계속 된 걸로 저희도 보여져요.
예. 예.
그렇게 감정적으로 대하지 마시고 어차피 저 옆집 할머니는 감정적으로 나올 것 같거든요.
예.
대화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 그 대화 안 되는 부분들도 예, 좀 뭔가 이렇게 언급이 되면은 당연히 가족분들이 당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요즘 뭐 그런 거 많잖아요.
대화 자체가 안 됩니다. 예. 예.
뭐 허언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그러니까 할머님이 왜 저렇게 혼자서 그러니까 막 그렇게 좀 약간 정신적으로 괴롭히는
예.
네.
그런 것 같은데 나중에 저희가 뭐 저분들이랑 얘기를 해서 뭐 치료라든지 하루 이틀 있었던 일이 아닌데 뭐가 해결되진 않겠죠.
예.
근데 좀 자리를 마련하면 좀 가족분들이 진짜 말 그대로 대화.
대화 되겠습니까? 대화가 한두 번이 아니고, 예.
안 되는 거 아는데, 예, 그냥 좀 try라도.
저희가 많이 했습니다.
그래.
예, 또 나중에 뭐 이게 뭐 지역 기사나 뭐 이런 기자분들 통해서 괜히 또 기사 몇 줄이라도 나게 되면 그게 오히려 더 특정이 되는 상황이 될 것 같고, 그때 되면은 오히려 더 저기는 어쨌든 할머님이 계속 그렇게
네. 그래. 그렇지.
네.
다리 아프시고 불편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면
예, 맞아.
그래.
그때는 가족분들이 아마 더 지금보다 더 힘든 상황이 되지
그렇지. 맞아.
그렇죠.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제 미치겠.
오히려 뭐 이렇게 지역 기사화 되기 전에 뭐 저희를 믿고 좀 이렇게 그냥 한번 내일 자리는 점심 이후나 해서 한번 잠깐 마련을 할 테니까 오늘처럼 그렇게 대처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저희끼리는 네,
아, 아니, 나는 보기 싫어.
어쨌든 저희 동의가 있어야 방송이 나가는 건 맞죠?
네, 그렇죠. 예.
그럼 저희한테 좀 시간을 좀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만나서 저도 이렇게 오래 이야기하게 될 줄 몰랐는데, 예, 오히려 그냥 좀 편하게 얘기 드리면 뭐 방송 이용해서 사실만을 좀 이렇게 밝힌다 정도.
예, 예.
그 이 뒤에 이런저런 내막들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일 낮에 한번 연락드릴게요.
예, 예.
전화번호 하나.
오래전부터 파출소장이나 옆집에서 방송을 이용하겠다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PD조차 믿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증거를 모두 보여주고 상황 설명을 자세히 하니까 PD 본인도 이용당한 것 같다고 하면서 진실을 밝히자는 취지로 이야기를 해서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내보낸 방송을 보고 제 믿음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이 제보가 허위라는 걸 인지했다면 방송이 나가지 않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방송을 원하지 않는다는 뜻을 분명히 밝혔고 끝에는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까지 했습니다. 담당 PD는 생각할 시간을 줄 테니 일단 옆집과의 대화 장소에만 나와달라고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PD를 믿고 모두 협조해줬지만 그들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취재진이 만든 옆집 아들과의 대화 촬영을 하고 나서 2, 3일 만에 방송이 나갔습니다. 방송이 나가기 전날에도 PD와 통화를 했지만 방송이 나간다는 말은 없었습니다. 저는 방송이 나갔다는 걸 다른 사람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옆집에 CCTV 설치, 무고, 인터뷰 조작 시도, 아들의 요구사항 등 정말 중요한 부분은 모두 편집되고 이웃 간의 단순한 갈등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끝에는 옆집 아들이 사과할 것 같은 장면이 나왔지만 결과적으로 사과는 전혀 하지 않았고 그 후에도 사사건건 신고를 하며 괴롭혔습니다. 인터뷰 조작 시도에 대한 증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어제 전화 받았거든요.
예.
할머니한테 직접 뭐 하시는 겁니까 하면서.
예.
그러니까 제가 마을 주민분들을 되게 많이 만나고 다녔어요.
예.
근데 옆집 할머님이 내가 소개시켜준 사람들만 만나야지 왜, 그러니까 만나셨는데 왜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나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예.
그래서 제가 다른 주민분들은 이웃들은 만나면 안 되는 건가요? 그랬더니 뭐 또 말씀을 안 하시거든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laughs> 제가
저게 병이 있는 건가요? 저 자꾸 뭐 병도 있다고 하던데 정신적으로 이상이 있는 사람이 아닌데요. 제가 볼 때는.
거기에 휘말리면 안 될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제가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말씀을 드리는 게, 저도 그래서 그 어머님 통해서도 전화 받고 어젯밤에 또 아드님한테도 통화 받고 막 했던 것들이 마을에서 제가 좀 안 좋은 이야기를 하고 다닌다라는 소문이 난다고 하는데 저는 안 좋은 이야기를 한 게 없거든요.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좀 여론 플레이를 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야, 안 그래도 저희 때문에 마을 다 조졌답니다, 지금. 분위기 다 저희가 이제 제보했다는 거예요, 좀 있으면.
그러니까 그거는 명확하게 방송을 통해서 밝혀질 거니까 이거를 여기에 휘둘려서 잠깐 이렇게 정신줄 놓으면
예.
말리는 거예요.
옆집 할머니는 방송을 하면서도 인터뷰할 사람들을 본인이 지정해주며 조작을 시도했습니다. 이 사실은 PD가 직접 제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방송 어디에도 이런 내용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결국 방송에는 인터뷰 결과가 반반인 것처럼 나갔습니다. 옆집 할머니 쪽에 서서 인터뷰를 한 사람은 단 2명이었습니다. 그중 한 명은 옆집 할머니와 친분이 있어 평소에도 옆집 할머니에 대한 고소를 취하라던 사람, 또 다른 한 명은 우리 집 땅에 마음대로 담쌓고 사용하고 있는 사람, 누가 봐도 편파적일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의견이 인터뷰로 나간 겁니다. 제가 겪은 창원 귀농 사기 사건, 그리고 구미 맹지 탈출 사건 모두 시사 프로그램에서 연락이 왔었습니다. 특히 궁금한이야기 Y의 경우 저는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구미 맹지 탈출 사건은 분명히 개인적인 일입니다. 그럼에도 궁금한이야기 Y는 제보를 받았고 허위 제보였음을 인지했음에도 끝내 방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창원 귀농 사기 사건은 공익이 아닌 개인적인 일이라는 이유로 방송을 거절했습니다. 물론 제가 제보하지 않았고 먼저 연락이 왔었죠. 궁금한이야기 Y에 대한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3대 방송사인 만큼 방송을 때리면 파장은 엄청납니다. 3대 방송사답게 행동하세요. 적어도 거짓방송, 조작방송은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잡배도 아니고 참 어이없습니다. 이것도 가짜 뉴스라고 하실 거죠. 해보십시오.